네, 안녕하세요. 전기기능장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어려운 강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약간 학원에서 알려주지 못했던 부분, 나는 같게 짰다고 생각하는데 똑같이 짰다, 분명히 선생님하고 다른 게 없어요 라고 하지만 다른 문제가 있는 걸 모르고 그냥 짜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피엘씨를 읽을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할게요. 근데 내가 위치만 조금 바뀌었다고 해서 피엘씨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잘 모르신 경우가 있어요. 예제 문제 오 번에 제가 이제 가져온 건데 오 번 문제를 봐야지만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문제 오 번에서 조건문이 위에 들어가요. 이걸 보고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조건. 어, 또 다른 조건문을 보니까 어, 또 똑같은 얘가 지금 중간에 껴져 있네 라고 보죠. 제가 출력문을 안 가져왔어요. 일부러 위에를 먼저 보기 위해서. 보면은 딱 질문이 딱 떠오르죠. 똑같은 조건 아니에요? 아, 맞아요. 똑같은 조건이에요. 그러면은 이거의 문제는 피엘씨의 진행 방향을 이해하지 못하고 짰다는 소리가 됩니다. 근데 저도 말씀드리면 실수를 하면서 이렇게 짜다가 다시 조건을 위로 올려요. 조건을 바로. 피엘씨는 내가 맞게 짰지만 중간에 잘못 짰다는 조건으로 의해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피엘씨의 진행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되게 굉장히 간단한 퀴즈 중 하나입니다. 피엘씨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진행 방향을 나타내고 있고요. 위에서부터 아래라는 진행 방향을 이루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이거 뭐 뭐라고, 이게 뭐 똑같은 조건에서 이 위아래 바뀌었다고 어떻게 달라질 수가 있냐, 진행 방향이 다른데. 다 그러면은 본인이 한번 짜보신 적 있으실까요? 문제를 선생님하고 똑같이 짜봤는데 다른 겁니다. 왜 난 동작이 안 돼? 갑자기 아예 멈춘다거나 시퀀스가 엉뚱한 동작을 일으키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진행 형태가 우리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첫 번째 동작이에요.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이죠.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두 번째 동작은 가다가 내려가지 않아요. 얘는 이 상태에서 다시 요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 지금 진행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주식 그래프도 아니고 이렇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왜 내가 이렇게 말하니 이해가 못하니? 내가 PLC 프로그래밍을 모니터링을 하는 게 제일 좋지만 모니터링을 안 하더라도 내가 피엘씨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내가 못 읽게 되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잠깐만, 시, 진짜 시험장입니다. 가서 똑같이 짰다고 생각해서 잘 짰어. 오케이. 근데 동작이 모니터링 해보니까 안 돼. 이게 뭐야? 당황? 근데 난 어디부터 틀린지 몰라. 그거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읽는 연습도 할 겸 제가 이거를 가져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피엘씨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을 할 때 피비에이가 눌렸어요. 그러면 엠 제로도 눌려요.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럼 이해됐어요. 그럼 이 시간이 막 이렇게 점점 이렇게 막 상승을 할 거죠. 숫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막 올라갈 거예요. 그냥 대충 표현한 거고. 그러면은 엠 제로가 살면서 피엘씨가 순간 살았을 때 이때 누르면은 피비비를 누르게 되면은 나는 여기 있는 데이터를 너로 받아서 티 일로 넘기고 다시 엠십이 살면서 여기 있죠, 엠십 살면서 자기 유지가 걸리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데이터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동작을 해볼게요. 어, 두 번째 동작은 내가 보면 잘 됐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동작을 봤을 때 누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눌러도 보셔야 돼요. 실제 눌러도 보셔야 돼요. 누르지 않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 동작 정상적으로 동작할 때 자기 유지가 있다 생각을 하셔야죠. 아까 눌렀으니까 누른 상태에서 얘도 피엘씨 엠 원이 살고 피엘씨가 살았는데 가다가 눌렀어요. 근데 또르르 하면서 엠십일은 여기 있죠. 데이터는 받아서 어디로 갈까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위로 가지 않고 이 데이터는 내려가서 끝나버려요.
어, 이거 굉장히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올라가지 않고 반대로 얘만 살아서 처음부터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같이 설명한 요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얘를 한번 다시 볼까요? 이쪽. 만약에 두 번째 동작이 산다고 했을 때 얘는 데이터 올라가는 거랑 내려가는 순서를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럼 데이터만 볼게요. 티 영이 여기 있잖아요. 얘는 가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얘는 먼저 받아요. 움직이고 있으니까 데이터가. 그럼 순간적으로 얘를 먼저 받아요. 그러면 티 일로 가요. 그럼 바로 넘어가요. 얘가 움직이는 거를 얘는 벌써 읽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남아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는 날아가요. 자, 그럼 두 번째 동작을 볼게요. 티 일이 데이터가 들어와 있겠죠. 똑같이. 그러면 티 영이 받을 겁니다. 그럼 이거에 바로 티 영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피엘씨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진행을 한다 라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거의 이 정도면은 피엘씨를 많이 할 줄 아시는 분인데 이거를 안다? 그럼 난 피엘씨를 할 줄 알아. 이 강의 안 들어도 돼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그럼 문제로 한번 쳐다봐야겠죠. 일단은 잘못된 문제로 가져왔고요. 정상적으로 되는지도 한번 볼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또 만들어 놨어요. 엠십이를 살았을 때 셋이 되는 걸 보여드려요. 얘가 정상적으로 사는지 내가 알고 싶잖아요. 얘도 알아야겠고, 다음으로 데이터도 넘어간지 궁금하잖아요. 얘가 받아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한번 돌려볼까요? 별거 아닌데 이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헤맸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자, 그럼 한번 첫 번째 동작이 있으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에스에스에이가 뭐 다 빠진 거고요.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짠 거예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앞에 조건문이 없는 정상적으로 내려가는 게 있습니다. 잘 내려가요. 근데 피엘씨가 살았을 때는 다시 역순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제 자, 그럼 반대로 내가 이 번에서 일 번 동작을 넘겨야 됩니다. 지금은 역순으로 올라오고 있는 걸 다시 정방향으로 바꿔줘야 돼요.
한번 볼까요? 둘, 셋 하면 영이 되고 일 다시 돌아갑니다. 보면은 세트은 된 게 보이시죠? 끝나면서 얘가 돌면서 이게 여기로 넘어가면서 바로 데이터가 넘어갔는데, 하지만 실제 데이터는 넘어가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어, 저도 살짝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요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요? 그럼 되게 배기 싫은데 잠시만 한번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볼게요. 한번 방향을 먼저 바꾸고, 아유, 잘못 눌렀죠? 넘어갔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안 돼요. 아무리 이렇게 한다고 하든 마지막으로 끝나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데이터를 넘기는 거를 한번 볼게요. 조건을 다 위로 올리겠습니다. 얘도 조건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가는 동작임이 다시 바꿔볼게요. 아이고, 제가 반대로 눌렀나 봐요. 지금 피비비를 눌러서 바꿔야겠죠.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참 신기합니다. 이런 거 보면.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아, 얘는 정상이죠? 얘를 다시 하면 내려가죠. 데이터가 넘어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데이터 보이세요? 아까 없었죠? 이거 못 보신 분들은 다시 영상 뒤로 당기셔서 보세요. 아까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럼 반대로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음, 올라가죠. 다시 내려보낼까요? 내려, 아이고, 늦었네요. 내려가죠. 데이터도 넘어가죠. 이게 오늘 드렸던 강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제가 그림판을 잘 이용을 하지 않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내가 피엘씨를 읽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만든 문제였어요. 이게 우리가 평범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제랑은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조건 한 가지라도 추가했을 때 이렇게 짜면은 이것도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칠 거고요. 좀 더 제가 좋은 문제가 있거나 예제 문제가 만들어진다면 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고 시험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